자, 아무래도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쿠드롱 선수의 절대 우위입니다. 하지만 공은 둥글고요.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공은 3개나 됩니다.
네. 모든 걸 다 쏟아 부어야죠. 양교천 선수.
그렇습니다. 자, 양교천 선수의 초구로 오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뱅크샷입니다. 자, 맞춰내지 못했습니다.
네. 공을 하나라도 좀 맞아야 되는데 출발이 좀 아쉬운데요.
네. 자, 이 양교천 선수는 정말 어렵게 잡은 16강 기회입니다. 3시즌 만에 잡은 기회거든요.
좀 긴장이 좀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양교천 선수.
네. 자, 쿠드롱은 첫 번째 시도 여유 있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새로운 무기로 이번 휴온스 PBA 챔피언십에 이제 출전한 프레드릭 쿠드롱 선수인데요. 이번에 해서 지금 세 경기 했는데 두께를 계속 좀 실수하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네.
두께 그 섬세한 부분이죠.
자, 오늘은 그 부분이 좀 조정이 됐을지. 오.
근데 구민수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좀 두께 때문에 애를 먹다가 결국은 그 이제 0점을 잡아내는 그런 느낌을 이제 받았단 말이에요.
네.
그 느낌이 계속 이어질지 이제 봐야죠.
자, 일단은 초반 스타트는 괜찮아 보입니다. 석점 연속.
지금 같은 one bank는 좀 시원하게 구사할 필요가 있어요.
네.
빨간 공보다 내 공이 먼저 올라오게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자, 깔끔한 뒤돌리기. 참 쉽게 쉽게 칩니다.
가장
일단은 이번 대회 앞선 경기들과는 좀 다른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는 쿠드롱 선수입니다. 쾌조의 스타트.
네. 일단 당구대가 이제 완전히 이제 몸에 적응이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새로운 그 샤프트까지 지금 적응이 좀 돼가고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또 쿠드롱 선수의 또 본연의 모습에서 또 달라진 무기가 또 어떤 성능을 또 발휘하느냐 이런 것까지 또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뭐 적응의 문제지 사실 이제 시간의 문제지 사실 앞서 말씀드렸던 3쿠션, 1쿠션, 보크라인 모두 챔피언을 경험했던 선수거든요. 쿠드롱 선수는요. 샤프트 하나 바꾸는 거 정도는 금방 적응할 수 있는.
네, 이번엔 팁 조정에서 약간 맞질 않았습니다.
네. 자, 하지만 첫 이닝부터 5점을 연속으로 뽑아내면서 쾌조의 스타트를 보였던 쿠드롱 선수입니다.
왼쪽에 당점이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았겠죠.
네.
양교천 선수의 두 번째 이닝.
네, 쉽지 않은 배치입니다.
네.
길게 세븐 쿠션으로 뻗어야 되는데요.
네. 중간에 살짝 맞았던 것 같기도 한데.
어우, 이게 길게 남아버리나요?
예. 연속 공타. 양교천 선수.
네, 아주 깔끔하고 날카로운 샷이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노란 공과
노란 공에 아마 부딪혔더라면 이 공 길게 빠져나가지 않았을 거예요.
네. 자, 이제 쿠드롱 선수의 두 번째 이닝입니다.
길게 봤죠?
네. 자, 돌아 나오면서 득점 성공. 쿠드롱 선수의 샷을 보면 너무 쉽게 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거의 뭐 물이 흐르는 듯한 그런 부드러움이 있는 쿠드롱 선수입니다.
네.
세계 최고의 공격수는 누가 뭐래도 프레드릭 쿠드롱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그 클루망 선수에 이어서 두 번째 미스터 헌드레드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자, 이 공이 네, 이적구를 맞춰내면서 또 연속 득점.
네, 되돌리기 끝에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뭐 가장 지금은 좋은 해법이죠. 이런 배치에서는
네.
가장 자연스러운 길을 만들어서 찾아서 표현하는 쿠드롱 선수예요.
네. 아, 이렇게 쉽게 칠 수가 있습니까?
두껍게 놓고 내공을 회전운동으로 바꿔놓고 네, 편안하게 득점해주죠.
네.
무회전으로 두께 맞추기죠.
네. 옆돌리기. 두께 조절도 완벽.
네, 이런 게 당구의 가장 기초가 이런 겁니다. 회전을 주지 않고 두께만 정확히 맞춰내면 득점하는 방법. 제일 기본이 되는 방법이라고 봐야죠.
네.
그러니까 강약이나 이 당점은 이제 고려 안 해도 되는 거죠.
네.
두께에 집중하고. 아, 왼쪽으로 이제 끌어서 빨간 공이 어디로 가나 볼까요? 회전이 너무 많이 남아있으면 길어집니다. 이런 공은.
네. 자.
아, 바로 이거죠.
아, 그렇군요. 자, 이번 시도는 실패. 하지만 두 이닝 연속 계속해서 점수를 몰아치고 있는 쿠드롱입니다.
남을 거라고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맥시멈으로 최대치로 길게 뽑아놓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남는 길이 있었죠.
네. 자, 두 이닝 만에 9점을 뽑아냈던 쿠드롱 선수. 그리고 이제 양교천 선수의 세 번째 이닝입니다. 아직까지 점수가 없는 양교천 선수.
아, 참 코스 잘 선택했는데
오. 예.
약간의 차이로 빠져버리고 마네요.
자, 양교천 선수 지금 이제 코스는 좀 비슷하게 갔습니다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맞질 않으면서 3연속 공타. 아직까지 이번 16강전에서는 점수가 없습니다.
6쿠션 코스인데요.
네.
빨간 공이 길을 내줘야 되는데
자.
힘이 있습니다.
네.
어우, 6번이나 7번 부딪히네요.
자, 쿠드롱 선수 정말 대단하군요.
이렇게 두꺼운 두께를 쳐놓고서도 내공의 어떤 위력 그런 것들이 지금 감소되질 않고 끝까지 뻗어가 주죠.
네.
그만큼 스트로크를 잘한다는 얘기죠.
참 쿠드롱 선수의 경기를 보면 참 편안합니다.
네.
네.
마치 그 낙수물에 바위에 구멍이 나듯이 다져지고 다져져서 이제는 자연 그 자체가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당구 그 자체. 자, 키스가 나면서 이번 이닝은 단타였습니다.
이제 양교천 선수 점수 낼 수 있는 찬스가 왔죠.
네.
한 4, 5점쯤 딱 내고 이제 수비를 한번 잘해놓는 것도 괜찮은 흐름으로 또 이끌어갈 수 있죠.
예.
여기서 회전이 다 살았다라면 딱 또 코스 거의 맞아 들어갔죠.
자, 이 찬스를 반드시 살려야 하는 양교천 선수입니다.
양교천 선수의 지금 샷이 괜찮아요.
예. 자, 오늘 경기 첫 득점 네 번째 이닝에서 나왔습니다.
대회전이 약간 남아서 한번 길게 빠진 적이 있잖아요.
네, 네.
그 스트로크가 너무 잘 들어가서 빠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맞지 않았었다 뿐이지 일단 흐름 자체는 좋거든요.
네.
예.
앞돌리기로 좀 크게 돌려야 되는 상황인데요. 노란 공 빨리 이제 지나가야죠.
네.
아주 탄력적으로 잘 끌었습니다.
오, 좋습니다. 연속 득점.
샷이 잘 들어갔어요. 이제 공이 딱 원에서 딱 맞고 투를 향해 올 때 휘어지거든요. 저건 샷이 잘 들어갔을 때에만 나오는 그런 공의 움직임이죠.
네. 오.
원에서 투 올 때 휘어지죠.
네.
백스핀이 그만큼 잘 먹었다는 얘기예요.
자, 양교천 선수도 앞선 3이닝 공타 이후에 좋은 샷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점은 쳤지만 다음 공, 조금은 까다롭습니다.
네.
횡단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good shot이에요.
네, 좋습니다. 3연속 득점 양교천. 오, 다소 까다로운 이 배치도 잘 풀어냈는데요.
네. 어우, 예리했어요. 지금 샷은 내 공을 뒤를 들었죠.
네.
저 일목적구하고의 그 각이 좁기 때문에 회전을 좀 먹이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뒤를 들어서 그 회전을 좀 명확하게 먹이려는 그런 타법이었죠.
예.
천천히. 네. 투쿠션 위치 좋은데요. 회전 잘 먹었어요.
네. 지켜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남아버리네요.
아하. 그러네요.
참 투쿠션에 살짝 길어지는 쪽 방향으로의 커브가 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많이 아쉽죠. 지금 꼭 맞출 수 있는 공이었는데
그렇죠.
자연스럽게 스핀을 이용한 샷입니다.
네. 뒤돌리기 여유있게 성공. 자, 양교천 선수의 3연속 득점 이후에 쿠드롱 선수도 여전히 득점 행진을 이어갑니다.
네, 길게 앞돌리기 포쿠션으로 설계한 것 같아요.
네.
뭐 흰 공의 방해도 있고 지금 코스가 잘못 잡혔죠. 지금 3보다는 지금 4쿠션을 노렸는데 컨트롤이 조금, 처음부터 빗나갔어요.
네. 그러네요. 자, 키스가 나면서 실패가 됐습니다.
네, 조금 더 두꺼운 두께, 약간의 또 회전의 플러스 이런 게 필요했었죠.
두 이닝 연속 단타 쿠드롱 선수. 11대 3 상황에서 양교천 선수의 반격입니다. 다섯 번째 이닝. 자, 뱅크샷.
네, 지금 저 정도 샷을 했는데 안 나오면 지금 뭐 없는 길을 선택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가장 코너 깊은 곳을 찔렀거든요. 회전도 지금 아끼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도 지금 빨간 공에 오른쪽밖에 안 맞는다면 이건 안 나오는 공이었죠.
네. 자, 쿠드롱 선수의 뒤돌리기. 아, 키스.
네, 지금 쿠드롱 선수 지금 원했던 두께보단 두껍게 맞은 거예요.
네.
아직까지도 지금 두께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계속 두께에서 조금 완전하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 계단 한 계단씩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그건 쿠드롱 선수가 그만큼 가진 무기가 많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죠.
자, 양교천 선수입니다.
어우, 키스 한 번은 빠졌는데.
네, 두 번째는 빼지 못합니다. 예.
네, 이제 3쿠션 경기에서 아마 키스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참 싱거운 게임이 됐을 것 같아요.
예. 그 변수가 있기 때문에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걸 뺄 수 있느냐 없느냐. 또 그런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아주 간발의 차이로 피하면서 성공할 때 그 쾌감이 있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키스를 빼는 또 공부를 또 해야 되는 거죠.
네.
아, two bank를 갈 것이냐, 끌어서 앞돌리기를 갈 것이냐. 네, 지금 이 쿠드롱이 이럴 때, 이런 쿠드롱 선수가 이럴 때는 보면은 또 예술적인 구상. 네.
네.
Two bank도 지금 보이긴 한단 말이에요.
네. 자, 이 쿠드롱 선수의 장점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특히 난구풀이 능력이 있거든요.
자, 쓰리 뱅크예요.
자, 예.
이걸 노린 겁니다.
아, 그러나 <laughs> 맞지 않았네요.
와, 이건 네, 대단하죠.
예. 아주 엄청난 걸 노렸습니다.
아, 네, 지금 들어가지는 않았어도 네, 당구를 참 보는 맛을 느끼게 해줍니다.
쿠드롱 선수. 네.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해서 쓰리 뱅크를 여기서 노린 거죠. 여기서 한 절반 정도의 두께 맞으면 이제 흰 공은 빅 볼이었단 말이에요.
네네. 야, 이런 시도를 하는 것 자체가 참 놀랍습니다.
그렇죠. 이거 감히 엄두가 안 납니다.
예, 예. 네.
이런 시도는.
허허. 자, 키스가 났습니다.
네. 키스가 나고 이 공을 좀 쉽게 열어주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예. 자, 이렇게 쿠드롱 선수에게 쉽게 내주게 되면 이게 뒷감당이 쉽지 않을 텐데요.
이럴 때 내 공과 노란 공의 움직임, 키스를 어떻게 빼는가. 아, 여기서 그렇죠.
네.
5로 보게 되면 키스 빼는 게 어렵지만 이렇게 4쿠션으로 보게 되면 키스 빼는 일이 쉬워지죠.
그렇죠. 한 점을 추가했습니다.
네. 단장 장으로 짧게 보는 게 좋죠, 이럴 때.
네.
들어갑니다. 연속 득점. 자, 뒤돌리기.
네, 좀 많이 꺾었는데요.
네.
아, 여기서 두 번째 기회가 있군요.
그렇군요. 돌아 나오는 공에 성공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세트 포인트 먼저 도달하는 쿠드롱입니다.
근데 뭐 이렇게 짧게 빠졌을 때 나머지 투쿠션 이후에 또 기회가 있다라는 것 당연히 알고 있죠.
예.
길게 가죠.
자, 뒤돌리기 이 샷으로 첫 번째 세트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쿠드롱 선수가 아주 가볍게 1세트를 가져가면서 먼저 한 걸음 앞서 나갑니다.
뭐 두께는 거의 이제 0점을 거의 다 잡아갔네요.
네.
지금 표현하는 것이 이제 거의 이제 평소에 쿠드롱 선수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양교천 선수 두 번째 세트에 더욱더 이제 분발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요.
네, 양교천 선수 입장에서는 이 경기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1세트를 좀 가져가서 기세를 좀 본인 쪽으로 가져와야 할 필요가 있었는데 일단 쿠드롱 선수가 좀 압도적으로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